율리시스. 아일랜드의 극작가, 소설가인 제이 조이스의 장편 소설. 천구백십팔에서 이십 년에 뉴욕의 문예 잡지 리틀 리뷰 리틀 리뷰에 연재 중 게재 금지를 당하여 천구백이십이 년 파리의 셰익스피어 서점에서 출판하였다. 작자는 이 작품에서 의식의 흐름과 내면의 독백을 종횡으로 활용하였다. 신문의 제목, 음악적 요소, 영화, 극중의 대화, 고전 작품의 패러디 등을 종합적으로 채택한 작품이다. 종래의 소설 형식을 근본적으로 뒤엎은 획기적인 작품으로서 전 세계의 주목을 끌었다. 작자의 고향인 아일랜드의 더블린을 무대로 천구백사 년 유월 십육일 아침 여덟 시부터 그 다음 날 오전 두 시까지 일어난 일을 칠백삼십사 면에 서술하였다. 중요한 등장인물은 세 명으로 유대계 광고업자 레오폴드 블룸, 그의 부인 마리온, 학생이며 시인 기질이 있는 스티븐 디달러스이다. 작품의 전체적 구성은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를 모방하였고 블룸은 오디세우스, 마리온은 페넬로페, 디달러스는 텔레마코스에 해당한다. 또한 오디세이아와 마찬가지로 모두 십팔 사파의 결합으로 구성하였고 각 사파도 오디세이아의 그것과 대조되게 하였다. 그의 솔직한 묘사를 외설, 부도덕이라 하여 영국과 미국에서는 오랫동안 발행금지 조치를 취하였다. 프랑스어, 독일어로 번역되었으며 유럽과 미국에 끼친 영향이 컸고 연구서적도 많다. 육십칠 년 영국에서 영화화되었다. 한국에서는 육십팔 년 김종건 번역으로 정음사에서 간행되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